Hello, 예, 이종석의 주식영어 사십구 탄. 오늘은 그 팡주에서 아마존과 페이스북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그 아마존, 그 팡 회사 A 아마존이죠. 자, 이 아마존 회사는 그 뭡니까? 아, 구글은 검색 엔진이 주, 주 종목으로 시작되었다면 아마존은 어, 전자상거래, 전자상거래라는 거죠. 온라인에서 어, 물건들을 사고 파는 것들이죠. 어, 그런 걸로 시작했는데 처음에는요. 네, 원래 설립자는 어, 제프 베조스가 시애틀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제프 베조스가 시애틀에 미국 워싱턴, 시애틀은 미국 워싱턴주에 있는 음, 음, 시애틀이 위치한 곳이죠. 그 사각형에 있으면 그 뭐예요? 북서부, 북서부라 그래요. 맨, 맨, 그 서쪽, 맨 위쪽 편에 에, 해당하는, 음, 전통적으로 민주, 민주당인가요? 어, 오바마 쪽에, 그쪽이 강세주인 거죠. 알고 있는데 그쪽에 위치한 곳이고, 어, 거의 십삼 개국 이상에서의 웹사이트, 어, 현재 국가 아마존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답니다. 어, 전자상거래 외에도 클라우드 서비스, 태블릿 피씨, 어, 스마트폰 등, 어, 등을 제조 판매해서 온라인으로, 어, 사, 온라인 사업을 확장하고 있고, 제프 베조스의, 어, 창립자, 어, 제프 베조스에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예, 십육 살, 열여섯 살 때까지 외할아버지 농장에서 보내면서 이 경험들을 토대로 기업가의 꿈을 키웠고, 어, 프린스턴 대학교를 예, 입학해서 이론 물리학 전공 및, 어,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였으며, 어, 전공하겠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피오, Initial Public Offering, 그래서 아이피오 기업 공개 뭐 이런 거 우리 많이 들었죠. 통해서 주당 십팔 달러로 나스닥에 상장하였고, 지금은, 어, 처음에는 이제 그 전자, 어, 그 전자책 그 이런 것들을 위주로 시작하다 저 디비디 음반 판매, 예전에는 디비디 음반 그 요즘에 엠피쓰리나 뭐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나 받고 그래서 주로 하지만 예전에는 씨디나 디비디가 있었죠. 그래서 그거로 음반 판매를, 어, 해서, 어, 음, 많은 수익을 얻었고 현재는 온라인 commerce 사업, 예를 들면 피비 상품, 피비 상품이 뭐, 뭐예요? Private Brand Product. 그래서 어, 그 개인이 개인 브랜드, 그 자기만이 갖고 있는 그런 브랜드죠. 많이 갖고 그런 피비 상품들 또는 전자책 이런 것들을 태블릿 피씨들을 어, 통해서 어, 온라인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마존은 어, 제프 베조스에 의해서 어, 설립됐고 시애틀, 시에, 미국 시애틀, 워싱턴주에 있는 시애틀에 본사를 두고 이렇게 이 역시 뭐 거의 어, 현재는 예전에는 뭐 뭐 그 일조 달러 좀 넘었죠. 요즘엔 대개는 다 어, 거의 이조 달러에 가까운 또는 넘는 그런 규모의 시가총액을 갖고 있죠. 참고로 그 아마존 또 이름을 갖고 있는 아마존 강은 어, 남아메리카에서 한 약 육천사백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세계에서 가장 첫, 어, 긴 강 중에 하나로, 어, 그래서 그 뭐 지구, 지구의 삼분의 일 이상의 어, 산소를 공급하는 곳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많이 그 산림이 어, 파괴돼서 지금 벌목들을 많이 심-, 해가지고 뭐, 예, 지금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뭐 나름 대책이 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페이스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페이스북은 이천사 년 마크 저버, 저커버스가 설립하였고, 어, 위치는 역시 요거 캘리포니아주, 캘리포니아주 실리콘밸리 북쪽, 음, 음, 멘트파크, 멘트파크에 본사를 음, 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 페이스북은 말 그대로, 어, 그 신상, 그 요즘 하도 에스엔에스 뭐 많이 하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및 소셜 미디어 유형 등을 주, 주된 사업으로 하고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어, 나스닥에 상장하게 됩니다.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어, 이용자 수가, 어, 십억 명, 그러니까 원 billion, 음, 음, 피플 이렇게 되겠죠. 그 정도가 되니 지금은 뭐 또 더 많이 늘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음, 대국은 이제 이 저 팡주에 해당하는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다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어, 뭐 영어를 또 간단한 거 영어를 또 이렇게 보니까 어, 그는 참 째짜잔, 째째한 사람이야. 그 짜잔해. 우리도 아주 그 째째한 사람을 속음으로 많이 비교했죠. 그래서 he, 그는 아주 째째한 사람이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He was so salty. 아주 그냥 짠, 짠, 짠돌이야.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또 이와 비슷한 말로 어, 나는 아주 속, 속 좁은 아주 옹졸한 음, 옹졸하게 좀 구는 사람이었어. 굴곤 했어. 그래서 과거, 근데 현재는 어, 그렇게 속 좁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죠. 근데 과거에는 속 좁게 굴었어. 그리고 과거, 어, 그 과거 진행형으로 써서 I was being narrowed, narrow-minded. Narrow는 뭐야? 이게 좁은 뜻이죠. Narrow, 좁은, 속 좁은 사람이었어. 옹졸한 사람이었어. 뭐 그랬는데 지금은 어쩐지 모릅니다. 어, 또는 이제 뭐 좀 너그러운 사람은 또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he is 어, magnanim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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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general, generous, generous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리고 또 마음이 좀 넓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a big heart라고 써도 괜찮다 합니다. 저는 속이 좁지 않아요. 아, 좀 속이 좀 넓, 내가 그렇게 난 속 좁은 사람이 아니야. 그때 그럴 때는 I am petty, I am petty. 예, 그래서 나는 petty한 사람이 아니야. 속 좁은 사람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화요일인가요? 수요일인가요? 아, 수요일인 것 같습니다. 내일이 목요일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또 역시 주식을 보니까 어, 삼성전자가 오늘도 이 퍼센트 가까이 올라주면서 어, 지금 코스피 전반적인 주가를 주도하고 있죠. 어, 어제 오늘, 어제 오늘 계속 보니까 어제는 외국인이 거의 팔백만 주, 팔백만 주인가요? 하여튼 오늘은 또 칠백만, 뭐 거의 육백만 주 이상 기관도 또 꽤 많이 사들이고 있어서 지금은 오히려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이제 나름은 그래도 지금 좀 올랐다 해서 지금 계속 개인들만 파는 장세가 됩니다. 어, 예측은 어, 저, 또 쉽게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아마도 지금 전기전자 쪽으로 어, 매기가 많이 쏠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뭐 또 바이오 쪽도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를 기준으로 해서 요즘에 어, 또 그 제사 차 유행 음, 때문인지 어, 그 셀트리온주도 그런대로 괜찮고 나름들은 선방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달리 돋보이는 거는 어, 또 하나투어 모두투어가 아주 뭐 굉장히 뭐 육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고 또 오 퍼센트 이상 올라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뭐 미국도 뭐 제사 차 대유행이라고 하고 하고는 있지만은 일본도 뭐 만 명이 뭐 넘고 있고 그렇다고 하지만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어, 백신이라는 대체제가 생겨서 이 역시 이거는 음, 무슨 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어, 시간이 문제지 어, 종식이 되거나 또는 결국은 감기 환자 같은 감기 증세 정도로 해서 어, 이렇게 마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요즘 또, 어, 저 뭐 이제, 이제 도쿄올림픽도 그렇게 여러 소문이 많지만 시끄럽지만 서서히 이제 종착역을 향해서 갑니다. 결국은 역사에서 어떻게 평가를 할지 모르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그래도 어, 결국은 그게 뭐 죽을 병까지는 아니잖아요, 사실은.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그 올림픽 정신이란 자체가 예, 이렇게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어, 각 나라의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기쁨을 주는 것이 취지라고 면에서는 다소 무리한 면이 있더라도 이렇게 해서 한번 마치 끝 맞춰주면 어, 이, 이로 인해서 어, 그래도 직접 참가는 못했지만 진짜 그 방송을, 어, 방송을 통해서라도 어, 우리가 전자를 통해서라도 이렇게 해서 음, 잠시나마 어, 같이 단합된 어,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어, 우리 정신건강에, 우리 뭐 지금 무슨 일이 뭐가 있습니까? 거의 어, 지금 뭐 그냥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시끄럽고 그렇지만 어, 이럴 때 그래도 스포츠라는 아주 어찌 보면 굉장히 단순한 그런 음, 것을 통해서 우리 아무 생각 없이 사람이 심플하게 에, 만들어주는 어, 그런 매개체가 되지 않나 싶어서 어, 그래도 좀 무리하지만 어, 이렇게 도쿄올림픽은 계속 무사히 잘 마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모든 문제들은 어, 반대 없는 것이 없고 어, 또, 또 부정적인 면과 긍정적인 면, pros and cons, 장단점이 있기 마련이에요. 장점이 더 많으면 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어, 저는 한번 생각해 보고 싶고, 어, 지금 우리 주식도 지금 이제 삼천이백 선도 어, 지금 돌파하면서, 물론 삼성전자가 거의 이끌어가지만 어쨌든 어, 나쁘지 않은 외국인들이 지금 다시 들어와서 어, 우리나라의 주식을 조금씩 그래도 사주는 시발점이 되어서 어, 팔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어, 우리나라 주가가 한 삼천사백, 오백 갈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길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해 보면서 어, 이번 주 나머지 장도 잘 마무리해서 이제 더 이번 주만 지나가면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더위도 한풀 꺾이지 않나 싶습니다. 잘 참고 견뎌내서 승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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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을 어, 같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